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답사할 부동산은 한적한 산 아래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는 본주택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답사할 전원주택으로서 뒤에는 수풀이 우거진 임야가 있고 앞쪽으로는 조망권이 시원하게 확보되어 있는 전원주택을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조금 디테일하게 구석구석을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본 전원주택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전원주택이며 앞쪽으로는 널찍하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시원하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데크 앞쪽에서 앞쪽으로 바라보는 조망권은 최상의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이 풍경이 거실과 데크 앞쪽에서 시원하게 조망권이 동향으로 트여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을 끝자락 맨 뒤쪽에 산 아래 위치한 주택으로서 마을을 내려다보고 조망할 수 있는 시원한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고 뒤쪽과 좌측, 좌우측은 모두 임야로 되어 있는 최상의 청정공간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으로서 널찍한 텃밭도 아래쪽으로 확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을 한번 돌면서 주택의 좌우 공간과 앞뒤 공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부분은 들어오는 진입로의 입구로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진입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시원한 데크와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 구조로 되어 있으며 준공일은 2017년, 대지면적은 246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본 공간이 주택의 뒤쪽에 임야라 보시면 됩니다. 주택 뒤쪽으로 바로 임야가 접해 있으므로 사철 시원한 공기와 맑은 바람이 불어오는 2017년 신축주택 대지면적 246평에 건평 23평, 경량철 구조 전원주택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뒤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잔디 조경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아주 한적한 곳에 쉼의 공간으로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보고 계십니다. 이쪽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황토 구들방이 바깥쪽에서 아궁지를 개설하여 황토 찜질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 구조며, 옆쪽으로 보시면 멋들어지게 황토 구들방 굴뚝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평의 구조는 비록 작지만 꽤 짜임새 있고 널찍한 대지면적으로 여유롭게 쉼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 대지면적 246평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뒤에는 적당하게 석축을 조성하여서 운치를 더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앞쪽으로 보이시는 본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전원주택의 전반적인 모습입니다. 주변은 모두 숲으로 이루어진 산 아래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서 최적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주택으로서 본주택에서 사용하고 있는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보일러는 기름 난방 보일러를 채택하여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동하여서 집 내부 구조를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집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분의 손길이 섬세하게 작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데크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나무들이 데크 위쪽으로 자랄 수 있도록 꽤 짜임새 있고 꼼꼼하게 데크를 설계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꽤 아담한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럼 안쪽으로 이동해서 안쪽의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현관이 나오고, 지금 보시는 이 구조가 거실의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시원하게 조망권이 확보된 거실의 구조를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앞쪽의 조망권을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본 조망권이 거실에서 앞쪽으로 시원하게 확보된 조망권을 보고 계시며, 주택의 구조는 방 두 칸, 그중 하나는 찜질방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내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잠깐 앞쪽으로 더 이동해 보시면 앞쪽에는 깔끔하게 주방이 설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주방에서 바로 데크로 이동할 수 있는 창문이 확보되어 있으며 주방에서도 시원하게 조망권이 확보된 앞쪽의 공간을 볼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이 주방의 공간이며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좀 전 밖에서 보았던 황토 찜질방이 주방 옆쪽으로 설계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전체적인 집 내부의 구조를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중입니다. 화장실은 거실과 내실에서 공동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 옆쪽으로 작지만 깔끔한 내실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내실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이 내실의 공간이며 내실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주택의 가격은 토지면적 246평에 건평 23평, 매매가격은 1억 6,300입니다. 본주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033-344-4900번으로 연락주시면 현장을 통해서 더욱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여러분에게 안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